이번에 남은 재료는 상추! 상추김밥으로 변신시켜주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상추, 밥, 참치, 달걀, 김밥김, 고추장, 된장, 올리고당, 다진 마늘, 아몬드, 양파, 마요네즈, 참기름. 이제 만들어 봅시다. 쌈장 마요 참치부터 만들게요. 양파를 얇게 썰어 다져주고 아몬드도 씹히는 식감을 위해 너무 작지 않게 다져줍니다. 쌈장이 있다면 마요네즈와 1대1로 섞어주고 없다면 된장, 고추장, 다진 마늘, 올리고당, 참기름과 마요네즈까지 분량대로 섞어줍니다. 섞어놓은 양념에 양파와 아몬드를 넣어준 뒤 기름 뺀 참치와 쌈장마요 소스를 섞어 준비해둡니다. 다음으로 달걀지단을 만들게요. 달걀에 소금 간을 해주고 기름 두른 팬에 앞뒤로 익혀준 뒤 얇고 길게 썰어줍니다. 밥에 소금, 깨, 참기름으로 간을 해 비벼주고 상추도 물기를 제거해 준비해둡니다. 이제 김밥을 싸볼게요. 김에 밥을 얇게 펼쳐주고 상추 3장을 깔아준 뒤 달걀지단과 쌈장마요 참치를 올려 말아줍니다. 이번에 남은 재료인 상추는 주로 쌈으로 많이 먹는데요. 이 쌈 싸먹는 것이 결혼 생활과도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나라는 상추와 배우자라는 메인 음식에 생활습관, 가치관, 경제력, 육아 등의 재료들을 싸서 먹어보다 넣을 건 넣고 뺄 건 빼고 양 조절도 하며 내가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싸서 맛과 영양적으로도 만족하며 먹을 수 있는 조합을 찾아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이 생마늘과 청양고추가 필수라는 얘기에 매운 걸 먹지 못하는데도 넣고는 힘들어하거나 생마늘과 청양고추를 넣지 않으면 제대로 된 쌈이 아니라며 쌈을 즐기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쌈은 오로지 내가 즐기는 거니 매운 걸 못 먹는다면 아예 뺀다거나 구운 마늘이나 오이고추로 대체해서 나에게 맞는 쌈을 싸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쌈의 주인공인 상추의 단단한 줄기처럼 기준을 단단히 세우고 부드러운 잎으로 재료들을 감싸듯 배우자와 아이, 생활습관 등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사소한 것들은 감싸준다면 좀 더 즐겁고 편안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 맛있는 쌈을 즐기기 위해 나에게 맞는 쌈을 싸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서툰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결혼 생활에 중요하다 생각되는 것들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말아놓은 김밥에 참기름을 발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억센 상추의 강인함을 간과한 대충 말기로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김밥으로 변신 완료! 조심스레 집어 맛을 볼까요?
상추에 참치쌈장 싸먹는 맛에 마요네즈와 아몬드의 고소함이 맛을 더 풍성하게 해줘요. 엉성한 비주얼에 비해 맛은 꽉 찼으니 만들어 보시고 내 배도 꽉 채워보세요. 남은 재료로 만든 또 다른 레시피가 궁금하다면?